이처럼 브렉시트로 대내외 불확실성이 커지고 조선업의 장기 불황이 이어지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위기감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요. 차기 성장 산업을 찾고 육성하는 혁신 생태계 조성이 지역경제 회생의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김상헌 기자입니다.
조선이나 기계 같은 장치형 산업은 특정 지역 집중도가 매우 높아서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 역시 직접적입니다. 실제로 거제와 창원을 중심으로 집적된 조선과 기계산업의 불황이 이어지면서 경남 지역 실업률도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아질 기미가 없다는 것. 정부는 조선산업이 사양산업이 아니라면서도 이대로는 안 된다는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시간이 지나면 해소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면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기업들이 직면한 장기적인 구조적인 문제라는.
설상가상으로 중국이나 미국같이 성장을 주도하던 국가가 사라지고 유럽이나 일본이 내놓은 금리 정책의 효과도 없어서 세계 경제 흐름 자체가 하향세입니다.
국내 경제 흐름 자체도 수출 부진 속에 내수 경제 흐름 자체가 상반기보다는 낮아지는 이런 좀 낮아지는 흐름이지 않을까.
장기 침체가 새로운 표준이 된 만큼 지역사회도 특성화된 산업을 기반으로 유기적인 혁신 생태계를 조성해 생존력을 키워야 한다는 게 전문가의 조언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새로운 성장 산업을 항상 모색하고 준비하고 어, 그걸 육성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지역 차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그 과정에 자치단체가 멍석을 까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원입니다.